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책은 뇌과학자 수전 그린필드의 휴먼 브레인입니다. 칠십팔 회 송민영의 뇌과학연구소가 뇌의 구조와 작동 방식에 관한 전체적인 총론이라면 이 책은 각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방송에서 헛소리를 많이 한 관계로 오늘은 곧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뇌에 관한 글을 쓴다고 해도 처음엔 너무도 당연하게 뇌 속의 여러 부위와 그 기능에 대한 소개로 시작할 겁니다. 그런데 저자는 그런 유혹을 이겨냈습니다. 저 같은 문외한은 몰라서 못하지만 전문가일수록 내용을 줄이고 핵심에서 벗어나는 부분을 뺀다는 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저자가 의도한 이 책의 핵심은 뭘까요? 그건 아마도 뇌 작동 방식과 뇌 구성 방식, 그리고 기억에 관한 탐구, 이 세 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 장과 이 장에 걸쳐 여러 실험과 질병이 등장하지만 핵심은 뇌의 기본적인 작동 방식입니다. 굳이 폴 맥클린의 삼위일체의 뇌를 거론하지 않더라도 고등동물일수록 대뇌피질의 면적이 넓습니다. 뇌간과 소뇌는 거의 무의식적이고 자동적이며 자율적인 생존 활동을 담당하고 중뇌 부분인 변연계 또는 기저핵 부분은 희로애락과 공포나 두려움을 포함해서 거의 모든 감정과 정서 활동을 담당합니다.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고정적입니다. 유전자가 주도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말이죠. 하지만 세상은 매우 다채롭고 변화무쌍합니다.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적응력이나 응용력 또는 임기응변을 담당하는 부분도 꼭 필요합니다. 그 부분이 바로 대뇌피질입니다. 이에 관해 리처드 도킨스는 이기적 유전자 사 장에서 시간적인 지연의 문제 때문에 유전자가 뇌를 만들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두개골의 용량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냥 커질 수만은 없죠. 그래서 자연선택이 찾아낸 방법이 바로 프랙탈입니다. 피질을 접고 접어서 유한한 공간 속에 무한한 면적을 만드는 아주 멋진 기술이죠. 그러나 이건 이제 새로 막 지은 아파트에 불과합니다. 구조만 완성된 것일 뿐 인테리어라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피질의 주름이 상대적으로 많다고 더 똑똑하다고 단정짓는 건 인테리어가 전혀 없는 아파트를 보면서 오십 평이 삼십삼 평보다 더 좋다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큰 실수입니다. 그렇다면 인테리어 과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삼 장과 사 장의 내용이므로 일단 뇌의 기본적인 작동 방식에 대해 결론을 내린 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이기적 유전자 삼 장에서 여덟 명이 필요한 조정팀의 예를 듭니다. 유전자 각각의 역할이 분명히 구별되어 있지만 팀을 이루지 않으면 실제로 자기의 존재를 드러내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 각자는 고유한 개성을 가지고 있지만 가족, 동네, 학교, 조직, 사회 어느 한 곳에라도 소속되지 않고서는 우리 각자의 고유한 개성과 존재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우리의 존재를 증명할 기회 자체가 차단된 셈이니까요. 조금 더 복잡하다는 점만 다를 뿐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뇌 부위마다 각각 고유한 특수 기능이 있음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기능들은 현실에서 드러나는 성격이나 특정 활동과 일대일 함수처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각각의 뉴런은 수천 개의 뉴런과 연결되어 있고 특정 뉴런들이 사라지면 다른 뉴런들이 가능한 한 그 기능을 짊어지며 하나의 신경 전달 물질이 뇌 여러 부위에 영향을 끼치는 동시에 각각의 뇌 부위마다 역시 여러 종류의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하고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즉, 따로 또 같이라는 거죠. 이것이 삶과 자연과 우주의 진리일 겁니다. 그래서 저자도 한 번에 뇌 부위 하나씩을 조사하면서 뇌의 작용 방식을 연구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기능마다 뇌에 단 하나의 중추가 존재할 것이라는 생각은 매우 그럴듯해서 떨쳐내기 쉽지 않습니다. 이에 관해 저자는 시각과 그에 따른 다양한 형태의 병리학적 증상들을 사례로 소개하면서 다시 한번 같은 감각을 처리하는 뇌 부위들 사이의 연결은 단 하나의 서울역, 즉 실행 중추로 모이지 않는다. 각각의 부위들이 서로 균형 있게 정보를 교환할 뿐이라고 강조합니다. 물론 저 역시 파일에 사족을 붙였고요. 저자가 여담으로 다룬 수면도 다른 학자들의 주장보다는 날카롭습니다. 여러 원인으로 인해서 깨어 있을 때 뇌가 미처 다 처리하지 못한 감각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이 꿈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에 대한 과학적인 이유가 바로 깨어 있을 때보다 잠들었을 때 뇌에서 단백질 합성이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된다는 사실이죠. 미토콘드리아들이 생성한 에너지를 모두 썼을 때 우리는 기진맥진함을 느끼는 것이고, 그래서 미토콘드리아들이 다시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도록 수면을 통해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라는 말일 겁니다. 이제는 구조만 완성된 뇌 속의 인테리어 과정을 살펴볼 때입니다. 신경세포 중에서 뇌 속의 신경세포만을 가리키는 뉴런은 크게 감각뉴런, 연합뉴런, 운동뉴런이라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지만 사실 더 구체적인 종류는 수십 가지에 이릅니다.
뇌와 컴퓨터의 질적인 차이점은 뇌는 전기신호와 화학신호를 동시에 사용해서 정보를 전달하고 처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일단 전기신호의 발생은 나트륨, 염소, 칼슘, 칼륨이라는 네 가지 이온이 뉴런의 세포체 안팎을 왕래하면서 발생하는 전압, 즉 전위차에 의해 발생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빈도라는 사이드 메뉴를 활용해서 신호의 다양성을 꾀하죠. 각각의 뉴런의 돌기들은 서로 붙어있지 않고 시냅스라는 약간의 간격을 두고 떨어져 있습니다. 그 시냅스 사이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기본 재료가 뿌려지면서 전기신호를 화학신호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수용체를 통해 아세틸콜린을 전달받은 뉴런은 다시 그것을 전기신호로 바꿔서 축삭돌기의 끝으로 전송하고 그곳에서 같은 과정이 반복됩니다. 그러다가 최종 표적 뉴런에서는 시냅스를 통해 전달받은 아세틸콜린의 양에 따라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이 합성되어 분비되죠. 다만 니코틴은 아세틸콜린을, 아편은 엔도르핀과 엔케팔린을, 코카인은 노르아드레날린을, 암페타민은 노르아드레날린과 도파민을, 엑스터시는 세로토닌을 흉내내기 때문에 약물 중독의 부작용이 나타나는 거고요. 출산 직전까지 신경교세포가 일일이 가이드 역할을 하면서 각각의 뉴런들이 있어야 할 자리로 뉴런들을 이끌고 가서 배치합니다. 그리고 세포부착 분자라는 꼬리표를 통해 뉴런들은 같은 지역 출신들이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에어컨, 전등, 창문, 냉장고, 세탁기, 큰 가구 등을 배치하는 기본적인 인테리어에 해당하는 과정이죠. 일단 대충의 배치가 모두 끝나면 드디어 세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태어난 후부터 청소년기가 끝날 때까지 속도의 차이는 있더라도 우리 뇌는 가파르게 성장합니다. 바로 학습과 경험에 의해서 말이죠. 감소하면 감소했지 평생 뉴런의 수는 거의 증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성장한다는 의미는 뉴런의 수가 아니라 뉴런들 사이의 정보교환 통로인 축삭돌기가 발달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저자는 강조합니다. 우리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한다는 사실만 중요한 게 아니라 가능한 한 많이 사용해야 한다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이죠. 생활 방식, 환경, 학습, 경험 등이 조금만 바뀌어도 뉴런의 연결은 그 변화에 맞춰 변합니다. 핵심은 뉴런에서나 생각에서나 연결, 즉 연관성인 겁니다. 이것이 커튼, 액자, 화분, 책상, 티비, 인형 등 세세하되 끊임없이 진행되는 진짜 인테리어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습하고 경험한 것은 뇌 전체에 기억됩니다. 이렇게 기억된 것이 개성과 마음의 바탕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 가장 무서운 병이 알츠하이머병, 즉 치매입니다. 가족을 포함해 가까운 지인들에 대한 기억이 사라진다는 건 그 개인의 삶과 삶의 의미에 가장 치명적일 겁니다. 단기 기억은 해마와 시상에 잠시 머물다 사라지기를 반복합니다. 그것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관심, 의미, 집중, 반복이라는 소스들이 오랫동안 듬뿍 뿌려져야 합니다. 그런 와중에 전전두엽 피질이 시공간이라는 꼬리표를 붙여서 기억들을 각각 더 선명하게 그리고 섞이지 않게 해주는데 일종의 플레이팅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모든 게 완료된 기억은 장기 기억으로 전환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학생이 이런 요리 과정이 조금 길고 조금 번거롭다는 이유로 금세 포기해버립니다. 그러고는 공부는 내 체질이 아닌가 봐 라며 합리화라는 방어 기제를 사용합니다. 게임은 숱한 좌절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시간을 쏟으면서 말이죠. 학습과 기억의 핵심이 시냅스의 강화에 있다는 도널드 헵의 주장처럼 특정 뇌 부위와 특정 기억의 저장 사이에는 어떤 연관성도 없습니다. 하나의 뇌 부위가 전체 기억 과정을 독점하지 않기 때문이죠. 기억은 뇌에 직접 쌓이지 않고 여러 부위에 걸쳐 분포합니다. 이어서 저자는 불변하는 것으로 그리고 영원히 담당한다고 여겼던 우리의 마음은 실은 뇌라는 물질적 존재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리고 마음은 의식이 있을 때만 실현될 수 있, 있고요. 따라서 물질적 존재인 뇌로 인한 의식이 마음의 생명을 부여합니다. 라는 말로 글을 끝맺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